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It's so nice and wonderful that you are joining the program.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여러분, 오늘은 네, 바로 class 이십, 스무 번째 시간입니다. 음, 시즌 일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이발하기, 뭐 머리 그 뭐, 어, 이발, 머리카락 자르러 갈 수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발 관련된 표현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은요, 여섯 줄이고요. 똑같이 삼십 초 동안 도전해 보세요. 오케이. Ready? Let's give it a try. 네. 어떠신가요? 아는 단어 좀 등장하셨어요? 살짝 추리는 거는 뭐지? <laughs> 정리하는 건 뭐지? 예, 그 다음에 파마는 영어로 뭐라 할까? 자, 이런 표현들이 나왔죠? 그래서 예약 없이 미용실이나 혹은 이발소에 가서, 그렇죠? 예, 내가 지금 머리 자를 수 있을까요? 머리 이발할 수 있을까요? 얘기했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거는 거기에 맞게 하시면 되겠죠? 여섯 줄이고요. 에이비에이비 대화 처음부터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안녕하세요. 지금 이발할 수 있을까요? 도전! 안녕하세요는 뭐 hi, hello 다 좋습니다. 땡! 맨 처음에 hello 아니면 hi 다 좋습니다. 해보세요. Hi. 그렇죠. 내가 뭐뭐 할 수 있을까요는 어떻게 항상 한다고 말씀드렸죠? 내가 할 수 있나요? 해보세요. Can I? 그 다음에 동작을 쓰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는, 지금 보시고 있는 요 문장은요, 생각보다 눈에는 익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꽤 쓰여요. 그래서 get이요. get이 특별히 뜻이 없잖아요. 이게 뭐 어떤 뜻도 있고 그런데 이게 시키다의 뜻이에요, 여기서는요. 그래서 can I get my hair? 내가 내 모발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런 표현은 되게 웃기잖아요. 그럼 모발을 빼놨었나? <laughs> 어디다가 가발인가? 그래서 여기서는 get이 시키다예요. 그래서 uh, can I get my hair? 내가 내 머리를 식힐, 모, 모발을 식힐 수 있을까요? 어떤 상태로 시키는 거예요? Done. 아, 스스로 머리카락을 자르는 게 아니고, 스스로 이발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어, 여기 와서 어, 그 뭐죠? 미용사분한테, 그렇죠? 예, 이렇게 머리를 미용사분이 다듬어 주실 수 있을까요? 잘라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런 뜻으로 get something done 이라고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이게 시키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따라해 보시면 돼요. 자, 따라해 보세요. Can I get my hair done? 머리가 되어지는 거죠. 머리카락이 되어지는 거니까 done이에요. D O N E는 되어진이란 뜻이에요. 이 자리에 좀 이따 나올 cut만 쓰셔도 돼요. C U T라고 하는 거. 그거는 cut은 어, done은 do, did, done. 되어진이 어, do, did, done으로 다르지만 현재 하다, 했었다, 되어진 이게 다 다르지만 cut은 cut, cut, cut 해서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 이때 cut은 되어 잘린이란 뜻으로 내 머리가 잘린 상태로 될 수 get 시킬 수 있을까요? 이런 뜻이에요. 좀 이따 나올 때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따라해 보세요. Can I get my hair done? Can I get 내가 시킬 수 있을까요? 내 머리카락을 Can I get my hair 어떤 상태로 done 되어지는 상태로. 그래서 Can I get my hair done? 지금 이발할 수 있을까요? 이 표현이 제일 많이 써요. 해보세요. Can I get my hair done? 지금이면 now. Can I get my hair done now? Can I get my hair done now? Now 써드렸죠? 네, 좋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네, 그럼요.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실제로 이렇게 이발소나 미용실을 운영하시는 분들께서 이 표현 쓰실 수 있겠죠. 자, 도전해보세요. 땡! 그럼요가 sure. 우리가 그럼요가 yes 해도 되는데 당연하죠. 머리 지금 네, 이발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shu, 그 다음에 해보세요. shu, shu, shu. 그 다음에 er, er, sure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해보세요. Sure, shu, 그 다음에 그냥 er, 잘하는데 er 해보세요. Sure. 됐습니다. Sure, 당연하죠. 네, 앉으세요가 뭐예요? Sit. 이거 길게 발음하시면 안 돼요. 잘못 발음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주의 고쳐주세요. Seat가 아니고 해보세요. Sit. 짧게 하셔야 돼요. Sit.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해서 over. Sit over here. 해보세요. Sit over here. Sit over가 바, 부드럽게 변하니까 바뀌죠. Sit over. Sit over here. 자, 여기 앉으세요. 여기는 here. 앉으세요는 sit here. 근데 이쪽으로 와서의 느낌이 이렇게 온다는 느낌이 over. Sit over here. 거기다가 please 하나 붙이면은 명령조가 아닌 거죠. 앉으세요. Sit over here, please. Sit over here, please. 빨리 하면 sit over here, please. 맞습니다. Sit over here, please. 됐습니다. 세 번째, 고맙습니다. 뭐 이거 어렵지 않겠죠? 도전해보세요.
맞습니다. Thank you. Thank 할 때는 s를 붙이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you가 나올 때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you가 나올 때는 그냥 thank you지, thanks you 이런 표현은 없어요. 그러니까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thank you 이렇게 해보세요. Thank you. 이게 정식으로 갖춰진 문장이고요. 이게 좀 더 공식적인 그런 감사합니다의 뜻이고 you를 빼고 쓰시려면 어 고마워 이 정도의 느낌이면 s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Thanks. 이때는 thank가 감사하다는 뜻이 아니고 고마움이라는 명사인 거예요. 그래서 s를 붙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you가 없으면 thanks, 이때는 고마워 이 정도의 뜻인 거고요. 그 다음에 예, thank you 이렇게 쓰면은 바로 고맙습니다 정도의 뜻인 거죠. 대체 해보세요. Thank you. Thank you가 아니고 thank you. 빨리 하니까 thank you, thank you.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이발해 드릴까요? 그러니까 이 표현을 들으실 수밖에 없고 내가 머리 이발해 주세요. 이발할 수 있을까? 그 표현도 아까 정해졌었잖아요. 이 표현도 딱 정해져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당신의 모발을 어떻게 원합니까? 예요. 해보세요. How 이렇게 시작합니다. 도전해 보세요. 땡. 뭘까요? How는 가르쳐드렸죠. 그러면 원하다는 want니까 are you want예요? Do you want예요? 당연히 백 퍼센트 do you want죠. 근데 은근히 연습 안 하면 많이 틀리세요. 절대 are you want 아니에요. 그거는 원하다 이다 말이 안 되잖아요. are가 이다니까. 그래서 원합니까? 이때 do는 하다란 뜻이 아니고 예, want 이런 동사들을 물어보기 위해서 앞에 쓰는 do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물어보는 거야 라고 하는 약속이 do이지 그때 do는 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해보세요. 시작. 예. How do you want? 어떻게 원하세요예요. 해보세요. How do you want? How do you want? 빨리 하면 how do you? 어떻게 원하세요? 해보세요. How do you want? How do you want? 당신의 모발을 How do you want your hair? How do you want your hair? 다시 한번 당신 모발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How do you want your hair? How do you want your hair? 여기까지만 쓰셔도 상관없어요. 사실은. 예, 그런데 정확하게 갖춰진 문장은 뒤에 done. 가로 안에 done 써드렸죠. 그러니까 아까 나왔던 그 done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이것도 want something done. 아까 나왔던 get something done. 그래서 get은 시키다고 want은 어떠한 상태가 되기를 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아니, 오늘은 스타일을 어떻게 해드릴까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 미용사 분들께서는 이 표현이 가장 정확한 표현이고 많이 쓰이는 표현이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면 what style would you like today? 이렇게 쓰실 수도 있어요. 물론. 오늘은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 표현이 제일 많이 씁니다. 해보세요. 시작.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자, 천천히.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이발해 드릴까요? 자, 그 다음 도전해 보세요. 살짝 다듬고 파마해 주세요. 제일 어려운 것 같죠? 근데 보고 나면 진짜 쉬우세요. 자, 시작. 오 초. 땡. 맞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한 이, 삼 강 전쯤에 배웠던 그 이전에도 많이 나왔었죠. 뭐뭐 하고 싶습니다는 뭐라 그랬어요? I'd like to. 그때 정리하셨으면 당연히 쓰실 수 있겠죠. 해보세요. I'd like to. 뭐뭐 하고 싶습니다예요. get이 얻다예요. I'd like to get. I'd like to get. 그 다음에 우리가 빠마, 파마라고 하잖아요. 그 파마가 뭐냐 하면 영원한이란 단어 permanent 있죠. 그러니까 한번 머리카락을 이렇게 꼬아두면, 꼬불꼬불하게 해놓으면 그게 완전 영원은 아니지만 예, 보통 어, 꽤 오랜 시간 가더라. 그래서 그 permanent의 줄임말로 perm이란 단어가 있고 그걸 단독 단어로 그냥 쓰는 거예요. 그래서 perm, 파마를 하다 혹은 명사로는 파마. 그래서 파마를 한 번 하는 거기 때문에 a perm이라고 씁니다. 따라해보세요. 파마 한 번, a perm, a perm. 아시겠죠? 이거 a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I'd like to get a perm. Get a가 부드럽게 변하니까 get a. 해보세요. I'd like to get a perm. 파마를 하다. Get a perm. Get a perm. I'd like to get a perm. 뭐 한 후에요? After a trim. T R I M은 trim이 아니고요. Trim, trim. 다듬는 걸 이야기합니다. 살짝 다듬은 후에요. 그냥 좀 약간 예, 이렇게 tidy up, 그렇죠? 예, 약간 이렇게 좀 다듬어 주세요 라는 뜻으로 어, I'd like to get a trim인데 두 번 반복되니까 uh, get a perm after a trim. 이렇게 after a trim. 다듬은 후에 파마를 하고 싶습니다. 됐죠? 따라해보세요. I'd like to get a perm. 파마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get a perm. I'd like to get a trim. 다듬고 싶습니다. 좀 이따 연습 시간 드릴게요. 됐어요. 맨 마지막. 네, 파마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네, 뭐라고 했어요? 어, 좋습니다. 알았어요. 좋아요. 오케이. 금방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이제 예, 파마할 뭐 약 준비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예, 앉아 있으면은 이렇게 뭐 씌워주고 이렇게 준비시키겠죠. 금방 돌아올게요. 영어로 땡. 맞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아놀드 슈왈제네거라고 하는 그 영화 배우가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하기도 했죠. 예, 그 사람이 나왔던 주인공이 나, 주인공으로 나왔던 터미네이터, Terminator 원, 투, 그죠? 예, 최근 것도 있잖아요. 그죠? 거기 보면 I'll be back, I'll be back 이거 있잖아요. 거기다 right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보세요. I'll be right back.
바로가 right이고요. back이 돌아온 be 상태가 될 것이다. I will이 줄여서 I'll 그러면은 할 것이다. I'll be, 나는 여기 있을 것이다. I'll be right back, 돌아올 것이다. I'll be right, 바로 돌아올 것이다. 해보세요. I'll be right back. 돌아올 것이다는 right back고 I'll be back. 아시겠죠? I'll be right back. 이거 right back 이거 아니에요. Right 하고 끊으셔야 돼요. I'll be right back. 됐습니다. 자, 그러면 전반부에서 중요한 표현 마무리해 볼까요? Today's key sentence. 자, 뭐뭐 하고 싶습니다. 이 표현 진짜 많이 쓰여서 지난번에도 연습했었죠. I'd like to. 또 한번 해드립니다. I like to인데 빨리 하니까 I'd like to. 그다음에 동작을 쓰시면 돼요. I'd like to get, 얻고 싶습니다. I'd like to get a perm. 그러면은 파마를 하고 싶습니다. 저 머리를 좀 이렇게 치고 싶어요. 다듬고 싶어요. 살짝만. 살짝이 trim이에요. A trim이에요. I'd like to get a trim. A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A trim. 자, 또 한번 해볼까요? 저 머리 자르고 싶은데요. I'd like to get a haircut. 이때 get a haircut 이렇게 말씀하셔도 돼요. 아, 저 머리 자르고 싶어서 왔는데요. I'd like to get a haircut. I'd like to get, sorry, I'd like to get a haircut. Hair는 빼도 됩니다. I'd like to get, I'd like to get a cut. I'd like to get a cut. 머리 자르고 싶습니다. 자, 뭐 이발하고 싶습니다. 예, 머리 자르는 건 좀, 근데 대부분 그렇게 쓰지만 어쨌든 예, 이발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get a cut. 그런데 한 가지 문화 팁을 드릴게요, 여러분. 한국에서는 미용실에 가면 머리를 감겨주고 잘, 그다음에 이발해주고 감겨주고 드라이까지 해주잖아요. 근데 외국에서는 그게 다 각각 금액이 다 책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미리 다 말씀하셔야 돼요. 어, 다 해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I'd like to get a cut, haircut. 그 다음에 I'd like to get a wash. 예, 한번 머리도 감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I'd like to get a blow dry. 그래서 예, 머리도 blow dryer로 이렇게 붕 해주세요. 말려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안 그러면 이거를 보통 이렇게 미리 얘기하지 않으면 안 감겨주고 말려주지도 않아요. 자기가 말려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이 있더라도 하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low dry를 blow를 빼고 I'd like to get a dry처럼 쓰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요거는 시간 될 때 하시고요. 바로 이어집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자, 지금부터는 여섯 줄짜리 대화를 줄줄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는 거, 이근철 저 따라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Remember to repeat after me when we repeat each and every line. Ready? Here we go. 안녕하세요. 지금 이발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발할 수 있을까요?
Hi. Can I get my hair done now? Hi. Can I get my hair done now? 안녕하세요. 지금 이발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발할 수 있을까요? 이때 떠오르셔야 돼요. 예, you need to give it a try. Hi. Can I get my hair done now? Can I get my hair done now? 그럼요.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지금 해보세요. 그럼요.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Did you give it a try? Sure. Sit over here, please. Sure. Sit over here, please. Sure. Sit over here, please. 그럼요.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그럼요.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Sure. Sit over here, please. Sure. Sit over here, please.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어떻게 이발해 드릴까요? 어떻게 이발을 해 드릴까요? 어떻게 이발해 드릴까요? How do you want your hair cut? How do you want your hair cut? How do you want your hair cut? 어떻게 이발해 드릴까요? 어떻게 이발해 드릴까요? How do you want your hair cut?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Both are possible. 살짝 다듬은 후에, 살짝 다듬고 파마 해주세요. 살짝 다듬고 파마 해주세요. I'd like to get a perm after a trim. I'd like to get a perm after a trim. 살짝 다듬고 파마해 주세요. 아, 살짝 다듬고 파마해 주세요. I'd like to get a perm after a trim. I'd like to get a perm after a trim. 좋아요. 금방 올게요. 금방 돌아올게요. 좋아요. 금방 돌아올게요. Did you give it a try? 해보셨나요?
Okay, I'll be right back. O U K E. Okay, I'll be right back. Okay, I'll be right back. 좋아요. 금방 돌아올게요. 좋아요. 금방 돌아올게요. Okay. Okay, I'll be right back. Okay, I'll be right back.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전체 let's put them all together. Okay, six lines. 안녕하세요. 지금 이발을 할 수 있을까요? Hi, can I get my hair done now? 그럼요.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Sure. Sit over here, please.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떻게 이발해 드릴까요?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살짝 다듬고 파마해 주세요. I'd like to get a perm after a trim. 좋아요. 금방 돌아올게요. Okay, I'll be right back. 좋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이 진행되고요. 복습할 텐데요. 광고 들을 때도 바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Okay, I'll be right back. Alright, let's check out the whole dialogue in English for the last time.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대화 내용 점검해 볼까요? Okay, in English, 영어로만 갑니다. Hi, can I get my hair done now? Sure, sit over here, please. Thank you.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I'd like to get a perm after a trim. Okay, I'll be right back. 머릿속에서 떠올리면 여러분 이 문장이 더 잘 들어옵니다. Okay? Try to imagine what's happening here in your brain. Then you don't have to memorize. 그냥 외울 필요 없이 다 나오거든요. So, uh, hello, hi, can I get my hair cut? Can I get my hair done now? Sure, sit over here, please. Or this way, please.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Then, uh, thank you. How do your hair done? How do you, sorry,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How, how would you like your hair done? 다 가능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How do you want your hair done? Uh, I'd like to get a perm after a trim. Okay, I'll be right back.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죠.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Okay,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알림벨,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Bye.